<clears throat> 자, 우리가 앞에서 이거 했었네. 삼 에이 플러스 칠 에이 이거 했었지? 앞에서 이거 배웠잖아요.
네.
음, 이게 이제 덧셈과 뺄셈입니다. 삼 에이 플러스 칠 에이가 얼만가?
십일.
이거, 이거 했잖아. 이거, 이거 했잖아. 이거 문자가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아까 제가 파이를 제일 뒤에 쓰라고 한 이유는 예를 들어서 이 파이라는 게 숫자로 말하면 얼마야? 이 파이가?
삼 점 일.
얘는 삼 점 일. 이 파이도 숫자예요, 숫자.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이 문자 배울 때 문자와 숫자가 들어가면 문자를 앞에 써, 숫자를 앞에 써?
숫자.
숫자를 앞에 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 곱하기 에이는 곱하기 기호를 빼니까 얘는 삼 에이라고 써요. 에이 삼이라고 쓰진 않아. 이거는 이런, 이런 숫자는 없어. 에이 삼은 없어. 이거는 무조건 문자와 숫자가 같이 곱해지면 숫자를 앞에 쓰는 거예요. 숫자를 앞에. 그러면 아까, 아까 답이 에이제곱 B 파이야. 그러면 에이제곱 B는 얘는 문자지. 문자잖아. 파이는 뭐예요? 숫자야. 숫자는 앞에 쓰기로 했으니까 거기 채점할 때 답을 보면 파이 에이제곱 파이. 그래서 이렇게 쓴 거예요. 왜냐면 얘가 숫자고 여기는 문자니까. 알겠어?
네.
근데 A 파이를 뒤에 써도 상관없다고, 이때는. 그러니까 여기 너무 막, 어, 왜 파이를 얘, 얘는 뒤에 썼는데 얘는 갑자기 앞으로 나가지? 뭐 이게 신경 쓰지 말라 이 말이야. 알겠죠? 어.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파이 삼이라고는 안 써. 삼 파이라고 쓰지. 그러니까 얘도 숫자고 얘도 숫자면 파이는 뒤쪽으로 빼는 게 보, 보통 쓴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우리는 답을 이렇게 썼는데 그 해설지에는 이렇게 나왔어. 어, 파이를 그냥 앞에 썼구나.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알겠죠? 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거, 이거 얼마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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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얼마예요? x, x 빼, x 빼기 삼 엑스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일이 있으니까 일에서 삼 빼니까 마이너스 이 쓰고 그냥 x 붙이면 되죠. 여기까지. 됐냐? 오늘 배울 건 이거야. 이제 오늘 배운 게 이건데, 어, 보세요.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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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늘 배울 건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제 문자가 두 개 나와. x도 보이고 y도 두 개 나와. 오늘 배울 게 이거예요, 그냥. 어. 그러면은 일단 얘랑은 계산이 돼, 안 돼? 이렇게는. 안 되지. x고 y는 계산이 안 되지. 얘는 누구랑? 얘랑. 얘는 얘랑 계산하면 돼. 어. 그러면은 삼 엑스 빼기 이 엑스야. 몇 x?
X.
x. 오 와이 플러스 육 와이 플러스 십일 와이.
십이요.
오늘 배울 거예요.
응.
오늘 배울 거예요. 그게 끝이야, 이게.
알겠냐? 같은 문자끼리 계산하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 뭐, 아, 이거, 이건 나 미치겠다. 나, 나, 나 미치겠다. 자, 자, 이거 봐. 나 미치겠다. 나 미치겠다. 어? 몇 X?
오 엑스.
오에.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어야 돼. 오 엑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영.
빵, 빵. 그 다음에 숫자는 숫자 얼마? 어, 뭐 환자. 나 지금 이거 이런 거 오늘. 어, 자, 이런 거. 자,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여기는 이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돼.
네.
자, 그러면 다, 다 풀어. 삼 에이 빼기 이 비 빼기 칠이죠?
네.
자, 마이너스 들어가면 부호가 다 바뀝니다. 마이너스 이 에이 빼기 삼 비 플러스 사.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A는 A끼리 계산. 몇 A?
A.
그냥 일 에이. 그 다음에 몇 B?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오 비. 숫자, 숫자 얼마?
마이너스 삼.
마삼. 끝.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제 여기는요. 자, 분배 법칙. 분배 법칙에서 십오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오 번은 일단 요 이가 분배 들어가야 되죠?
네.
음, 불러, 빨리 불러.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플러스 삼 에이 더하기 사 십이 비.
끝. 됐지?
네.
음. 자, 이제 여러분이 못하는 게 이제 분수 잘 못하지. 분수가 들어가 버리면. 어? 분수에 덧셈 뺄셈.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제가 여기를 플러스를 빼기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들어가. 자, 불러. 빨리 시작.
육 에이
육 에이 빼기 삼 비 더하기 구. 자, 마이너스 이 에이가 곱해진다. 어, 자, 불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육 비 플러스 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이렇게 곱해지고 이렇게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곱하면 육이 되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까지. 자, 이제 분수. 분수할 때는요, 제일 좋은 거는, 제일 좋은 거는요, 그냥 통분하면 제일 좋아, 그냥. 어, 요, 요 놈, 요 놈. 자, 일단 이거, 이거 가자. 이십 번으로 갈게요, 이십 번. 이십 번으로 가면, 자, 이십 번으로 가면, 일단 분배 들어가. 분배 들어가. 불러. 시작.
이분의
이분의 삼 엑스 빼기 이분의 y. 그 다음 이쪽.
플러스
요게 이렇게 곱해진다. 그럼 얼마? 플러스 사분의 삼 엑스 빼기 사분의 육 와이 이렇게 곱해지니까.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 무조건 통분해 그냥. 알겠어요? 이게 제일 깔끔해. 자, 통분합니다. 뭘로 통분해? 사. 사, 사. 자, 나 여기 사로 고쳤다. 그럼 여기 어떻게 돼?
육 엑스
육 엑스. 여기 사로 고쳤다.
이 와이
이 와이. 자, 그 다음에 한꺼번에 쓸 거예요. G 사 한꺼번에 쓴 다음에 분자만 불러주세요. 시작.
육 엑스
육 엑스 빼기 이 와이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육 와이 이렇게 되겠지? 는 찍 사분의 자, 몇 x? 몇 x?
삼 엑스.
삼 엑스. 삼 엑스.
구 엑스.
구 엑스 몇 y?
팔 와이
빼기 팔, 빼기 팔, 이, 이거지? 네. 얘가 답이야. 알겠어? 근데 답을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이렇게 써도 됩니다. 우리가 이분의 삼 플러스 칠은 하트에서 한 번은 이렇게 쓰면 이분의 삼, 부호 플러스 한 번 이렇게 쓰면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써도 되잖아.
네.
그럼 나눠서 써봐. 나눠서 쓰면 사분의 구 엑스 빼기 사분의 팔 와이가 되는 거지? 근데 얘는 약분돼 버리지. 그러니까 너는 사분의 구 엑스 빼기 약분하면 이 와이야. 그래서 나는 답을 이렇게 썼어. 근데 답을 보니까 이렇게 나왔네? 똑같은 거야. 어? 나는 이렇게 썼는데 답은 이거니까 본인이 막 틀렸다고 해버리면 안 되는 거지. 얘는 따로따로 쓴 거지. 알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답을 보면은요, 아마 사분의 구 엑스 이렇게 써졌을 수도 있어. 이 굉장히 어색한 부분이야, 이 x. 올려, 에? 얘, 얘나 얘나 지금 똑같은 겁니다. 알겠어요? 응. 그래서 이렇게 분수가 들어가면 일단 분모 그냥 다 통분해서요. 통분한 다음에 한꺼번에 쓰고 분자 처리해서 답을 이렇게 써놔도 되고 따로따로 쓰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써도 되고. 알겠지? 근데 이렇게 쓰면 답 틀려. 얘는 틀려. 약분을 해줘야 돼, 얘는. 알겠지? 얘는 약분해줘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가 이제 분수꼴이거든요. 분수꼴인데, 자, 우리가 얘도 여기 막 채우지 마. 헷갈리니까. 우리는 여기만 딱 쓰면 돼, 여기만. 자, 얘로 갈게요. 자, 딱 보면 나 뭐 할 것 같아? 나 어디 할 것 같아? 나 뭐 할 것 같냐고, 지금. 시작. 뭐부터? 시작? 통분. 뭘로?
십이.
십이. 자, 지금 나 봐봐. 여기 나 십이 썼다?
그러면은 분모에 삼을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분자에도 삼을 곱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 삼 곱하니까 삼. 맞아 틀려? 어떻게 해야 돼? 괄호를 하고 하셔야 되겠지. 여기에 십이 썼다? 여기에 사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까지 됐냐? 자, 그럼 이제 십이 찍. <clears throat> 자, 들어가. 분자 들어가. 시작.
삼 마이너스 구 비
삼 에이 빼기 구 비 마이너스 사야. 마이너스 사야. 들어가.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이십이.
는 찍. 자, 들어가 이제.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십일 비.
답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써도 되고 따로따로 쓰려면 한 번은 이거, 한 번 이렇게 쓰면 되겠지. 쉽냐 어렵냐? 쉽지? 어, 인간적으로 쉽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차식의 덧셈 뺄셈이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 차식이라는 건 뭐냐면, 이 차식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에 x제곱, x제곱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x가 두 번 곱해졌단 말이지?
네.
우리가 이, 이 x제곱 이렇게 읽을 때 이 x를 뭐라고 해? x를 뭐라고 해? 밑, 이를 지수.
네.
그러니까 이 말은 x가 몇 번 곱해진 거야? 두 번 곱해진, 즉 문자가 두 번 곱해졌잖아. 그러니까 이 차식이라는 거는 문자가 두 개 곱해지면 그게 이 차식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 이 차식이냐? x, y 요거 이 차식이야? 이 차식이라니까?
네?
내가 금방 뭐라고 그랬어? 문자가 몇 개 곱해지면 된다고 그랬어? 두 개 곱해지면 이 차식이라고. 아니, 얘는 똑같은 거 두 개 곱한 거고 얘는 똑같 다른 거 두 개 곱한 거잖아요. 얘도 이 차식이고 얘도 이 차식이야. 그럼 얘는 몇 차식이야? 얘 몇 차식이야?
삼 차.
삼 차예요. 왜 x가 몇 번 곱해졌으니까? 세 번 곱해졌으니까. 그럼 얘는 몇 차식입니까? 얘 몇 차식이야? 사 차식이에요. X 하나, Y 두 개, Z 하나니까 총 네 개가 곱해졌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몇 차, 몇 차, 이 차, 몇 차라는 말은 문자가 몇 번 곱해졌냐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 이 차라는 말은 문자가 몇, 몇 개 곱해져야 돼? 두 번 곱해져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게 이 차식이에요. 이 차식. 그럼 얘는 몇 차식이야? 일 차, 일 차. 알겠어요? 그럼 얘는 몇 차식이냐? 얘는 몇 차식이냐? 정우 소문 듣고 다니지? 들리지, 소문 너. 엘리베이터에서 요즘.
네.
어.
너, 너
자, 그럼 이건 몇 차인가? 어, 어, 어.
이 몇 차야?
삼 차.
삼 차. X가 몇 개 곱해졌어? 두 개에 Y 하나니까 총 세 개가 곱해졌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자, 여러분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어? 꼭 여기에 이라는 숫자가 보여서 이 차가 아니야. 얘도 이 차예요. 알겠어요? 네. 단지 다른 문자가 곱해진 거지. 이 차. 그러면 이 이 차식도 마찬가지로 그냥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중 이 차식이면 동그라미, 아니면 X. 얘는 뭐예요?
아니요.
얘는 뭐예요?
맞아요.
맞다고?
아니에요.
얘가 이, 이, 이거 이거 몇 차식이야?
아, 일 차.
일 차, X 하나, Y 하나만 있, 아, 얘는 곱하기잖아.
네.
얘는 더하기잖아. 곱해진 개수가 차수야, 차.
네.
얘는 더해졌으니까 X 하나, Y 하나니까 얘는 그냥 일 차란 말이야. 여기는 곱해진 게 두 개가 곱해졌으니까 이게 이 차. 얘는 일 차야, 일 차. X, Y가 두 개 보인다고 이 차가, 이 차가 아니란 말이지, 지금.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얘는 몇 차야?
삼 차, 일 차. 일 차.
일 차라니까 삼 차가 아니라고 지금. 곱해진 개수를 봐야 돼. 곱해진 개수.
네.
얘는 X가 하나밖에 없잖아, 이렇게. 그럼 얘는 몇 차? 여기 X 하나, Y 하나니까 이 차라고 그게 개념이 아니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얘가 삼 엑스와이예요. 그러면 얘는 몇 차예요? 이 차예요. 이 차. X, Y가 하나하나 두 개 곱해졌으니까. 어. 얘는 몇 차야? 여기서 이 차. 얘는 일 차. 얘는 일, 얘는 일 차고 얘가 이 차면 높은 차수를 말해야 돼. 알겠지? 어, 얘는 일 차고 이 차면 높은 놈이 이겨. 이 차입니다. 음. 얘 몇 차냐?
영. 일 차입니다.
그냥 다, 일, 일, 일 차지? 일 차지? 그럼 일 차야, 그냥. 어. 얘 몇 차? 그럼 이, 이거 이식 몇 차예요?
이 차요.
잘 봐야 돼. 이식 몇 차야?
이 차요.
잘 봐야 돼.
어, 일 차요.
일 차지.
사라지잖아.
일 차지, 일 차지. 예.
아.
이, 이, 이거, 이거 나중에 사라지지.
네.
알겠어? 어.
네.
그러면 얘는 몇 차야? 여기 이 차 하나 나왔지?
네.
이렇게 전개하면 여기도 이 차 나오지?
예.
그럼 이제 이 차야, 얘는. 어. 얘는 몇 차냐?
네.
얘 몇 차야?
삼 차요.
잘 봐, 잘 봐, 잘 봐.
일 차. 일 차입니다.
일 차, 일 차.
이 차입니다.
삼 차는 사라지죠?
네.
여기서 이렇게 하면 x세제곱 여기서 사라져 버린단 말이야? 그럼 이 차는 안 사라지니까 이 차다, 이 말이지. 응.
아, 그래요.
아,
그 다음에 다음을 간단히 하라고 그랬어요. 자, 간단히 하시오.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차는 이 차끼리, 일 차는 일 차끼리 계산하시면 돼요. 알겠지? 그러면 여기 일 엑스 제곱이지. 여기는 이 엑스 제곱이죠. 그럼 몇 엑스 제곱?
삼 엑스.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나머지 똑같이 하면 돼. 자, 몇 x?
팔.
마이너스 몇 x?
이.
이 엑스. 어, 얼마?
마이너스 이.
그냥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알겠죠? 즉 x제곱은 x제곱끼리, x는 x끼리 계산하는 거야. 앞에서 같은 문자끼리 계산하잖아. 문자가 들어가면 a는 a끼리, b는 b끼리 계산하고 x제곱은 x제곱끼리, x는 x끼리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얘, 얘 불러. 그럼 시, 이거 해볼까? 요 시작. 자, 일단 처리. x제곱 플러스 이다. 자, 마이너스 들어가.
네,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몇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하면 되겠지.
X
됐냐?
네.
아니, 앞에 여기 일이 있잖아. 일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이니까. 어? 음. 암산하자. 이제, 이제, 이제 암산도 해야 돼. 언제까지 이걸 쭉 늘어뜨릴 수가 없어. 자, 오 엑스 제곱 빼기 이거니까 몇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음, 됐죠?
네.
암산할 수 있겠지?
네.
음. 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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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도 그냥 암산 들어가자. 암산, 암산, 자, 암산, 암산도 할 수 있어야 돼. 어, 자, 어, 일단, 저, 저 앞에, 저, 저 앞에 육 보이네? 어, 그 다음에, 어, 몇 x 제곱?
사 엑스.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제곱. 자, 처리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x만 봐. 어.
삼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영.
플러스 사 엑스.
영.
아, 영이 삼 엑스랑 마이너스 육.
영 아니야? 마이너스 삼 영이잖아.
아, 십이 했어.
응?
영.
돼, 안 돼?
안 돼요.
아, 아, 삼 있었구나. 삼 있었구나.
아, 마이너스가 있구나.
어. 그 다음에 여기 숫자는?
어, 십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칠입니다.
됐어?
네.
안 되면 이렇게 해야 돼. 안 되면 이렇게 해야 돼. 안 되면, 자, 봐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 옛말. 옛말은 우리가 항상 새겨들어야 돼요. 옛말에 무슨 말이냐면, 멍청하면 손발이 고생해요.
보실래요? 자, 금방 나 바로 썼지? 근데 멍청하면 어쩔 수 없어. 손이 고생해야 돼, 손이. 손이 고생해야 돼. 봐봐, 손 고생하잖아. 봐봐, 고생하고 있잖아. 전개하니까 육 엑스 제곱. 전개하니까 벌써 고생하고 있잖아, 지금.
쌤, 근데 저것도 못 풀려요.
네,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고생하잖아, 지금.
머리가 좋으면 머리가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플러스. 고생하고 있어, 지금. 자, 그 다음. 마이너스가 여기 곱해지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수학을 하면 다 고생한다.
얘가 마이너스 십이 엑스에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면서 약분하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플러스 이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오. 자, 고생하고 있잖아요. 지금 고생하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육 엑스 제곱 이렇게 하니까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육 엑스 십이 빼기 오니까 벌써 고생했지. 고생하잖아. 바로 좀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알겠냐? 자, 한 번 더 하겠어요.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자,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릴게요. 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고 싶은데, 아씨, 미치겠다. 자, 한 번만 더 기회 준다. 자, 시작.
X 제곱 마이너스 일 x 제곱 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됐죠?
네.
됐죠?
네.
됐지? 아, 또 고생해? 너 고생할까? 이거 고생할까? 이거 고생해? 고생해? 고생하자. 고생하자. 들어가. 약분, 약분, x제곱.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 빼기 고생하고 있잖아. 계속 굉장히 고생하잖아요. 이 엑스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딱 봐봐. 나 손 어디로 갈 것 같냐?
약분해.
이거는 한 방에 안 돼. 네. 어쩔 수 없어요. 한 방에 안 됩니다. 자, 나 손 어디로 갈 것 같아?
약분할 것 같아요.
나 손 어디로 가? 통분을 돼야 돼. 통분.
약분을 해?
통분. 출발.
십이.
여기 십이로 쓰는 순간 여기는 얼마 곱해? 사. 여기 십이로 쓰는 순간 여기 얼마 곱해? 삼. 자, 그럼 이제 십이, 십이가 됐으니까 십이 분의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죠? 자, 그러면 위에 한 방에 되냐? 혹시?
네.
되냐? 안 되면 처리해. 자, 이제 손 고생해야 돼. 아니, 얘는 고생해. 자, 불러. 그냥 불러. 시작.
삼 엑스 제곱
아니, 아니. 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팔 엑스 제곱
이십팔 엑스 제곱 빼기 십육 엑스 더하기 사
십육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자, 그러면 이제 이제 그 다음 하면 되겠지. 음.
자, 잠깐만.
어.
여러 가지.
와. 보기가 싫어.
그냥 다
아, 저건 저건. 아, 저거 좀 아니야. 손이 고생이야.
머리도 몸도 마음도.
아, 지금.
쌤 여기까지만 하시죠. 대상크가.
나한테 있어서.
단항식에.
이 손을 넘으면 쌤 내일 보는 거예요.
아, 네.
아, 아, 내일 화정동 가야 돼요.
아.
자, 여기까지는 해야 돼. 자, 음.
네?
자, 어.
동안 제 머리가 뭉치게 만들어요.
와. 쌤 손이 고생하겠습니다.
이거 손이 고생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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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답 쓸 때요. 이 중간 거 헷갈리니까 쓰지 말고 마지막만 쓰면 돼. 자, 일단,
네. 너무
일단, 어디를 먼저, 이거, 이거는 우리가 몇 번 해봤, 어디 먼저 해야 돼?
마이너스
일단, 여기 먼저 처리하면 되지.
네.
여기 먼저. 자, 그럼 여기를 처리하면 일단 다 써. 자, 불러봐. B, 아이고. B 빼기 얼마? 삼 에이 빼기 사 비 플러스 A 이렇게 되잖아요.
네.
아니, 마이너스가 여기 들어가고 여기 곱해지니까.
네.
어?
네.
그러면 얘 하면 몇 에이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몇 비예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되지?
네.
처리한 게 이거야.
네.
근데 이제 여, 여기 처리한 게 지금 이거고 앞에 뭐가 있어? A 마이너가 있잖아, 이렇게.
네.
그럼 다시 풀어. 시작. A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삼
그러니까 몇 A?
삼 에이.
삼 에이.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네.
알겠어요?
네.
어, 자, 여기서 자,
완전 괜찮네.
쌤 이거는 아니야.
I X를 칩시다.
손이 저게 뭐야? 손이
자, 일단 어디야? 일단 어디야? 자, 일단 어디야?
마이너스 바로
여기요. 육, 육 와이랑 이 와이 아니.
요 부분이지?
네.
요 부분 처리해.
딱
요 부분 처리합니다. 이건데 이, 이 정도는 암산할 수 있는데.
네?
네?
네. 아. 아.
요게 하면
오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 엑스 빼기 이 와이.
오 엑스 플러스 사 와이지.
네.
자, 그럼 보세요. 오 엑스 플러스 사 와이니까 지워. 지운 다음에 여기에 지운 다음에 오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이렇게 쓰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디야? 얘지.
네. 네.
이렇게 나오니까 뭐 복잡한 것 같아 지금. 어. 그 다음에 얘가 이거잖아.
네.
그 다음에 지금 문제 어디예요? 요쪽이지? 요쪽이지?
네.
암산할 수 있어?
몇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엑스지.
네.
왜냐면 삼 엑스고 여기 들어가 마이너스 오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네. 엑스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 이렇게 됐지?
네.
근데 여기, 여기, 여기 이제 괄호가 되고 앞에 뭐가 있어요? 이 엑스 빼기 얘잖아. 그럼 뭐 이게? 몇 x야?
사 엑스.
그럼 사 엑스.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와이니까 플러스 육 와이인데? 간단한데? 뭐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복잡할 뿐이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알겠냐?
네.
어? 그러니까 먼저 계산할 거 딱 한 다음에 계산했으면 이제 지, 계산했으면 지우고 덧붙이면 되잖아, 이렇게. 알겠어요? 이렇게 하면 복잡하지, 이렇게 하면. 뭐 나도 어려워. 이러면 굉장히 복잡해지지. 응. 자, 이거, 자, 이것만 하고 이제 끝내. 자, 일단 어디 부분이야? 여기 딱 어디 부분이야? 일단 먼저 어디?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일단 이 부분이지?
네.
너희들 형광펜 가지고 다니잖아.
네.
형광펜 가지고 이렇게 먼저 찍거나. 형광펜은 그래서 필수예요, 수학 풀 때. 형광펜. 어? 형광펜으로 찍어, 이렇게. 형광색으로. 그러면 볼펜 많이 가지고 다니면서 뭐해? 어? 써먹어야지. 자, 얘 암산해볼까요? 자, 그러면 팔 엑스하고 여기 엑스제곱, 엑스제곱은 뭐 안 되잖아. 어? 그러면 얘 이쪽 얼마예요? 이쪽. 시작.
잠깐만요.
이쪽 얼마냐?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엑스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얘지.
네.
근데 이제 괄호 해야 되겠죠, 이렇게? 어? 어, 앞에 이제 얘랑 처리해야 돼. 앞에 써. 이 엑스 플러스 삼 엑스 제곱에 빼기 이거잖아, 지금.
네.
이거지? 어, 자, 몇 엑스 제곱?
십 엑스 제곱.
몇 엑스 제곱?
십 엑스 제곱입니다.
아, 몇 엑스, 십 엑스 제곱. 자, 십 엑스 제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사 엑스.
팔 엑스.
빼기 플러스 사 얘잖아.
네.
이거 처리한 게 지금 여기까지잖아, 지금. 음, 괄호에 이 쓰고 앞에 십 엑스 제곱 빼기 얘지, 답이 이제.
네.
뭐 간단해. 근데 뭐 이렇게 하니까 복잡한 거야, 지금. 알겠냐? 됐어요?
네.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요 교재는 어디까지냐면, 어, 육십오까지야. 음. 육십오까지.